스나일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. 뭐냐면 지금 실지원자 수가 적어야 한다. 그 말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. 백 명이, 백 명이 지원할 학과가 있다고 칠게요. 그런데 이미 한 구십 명 정도가 모의 지원을 하고 있다. 나는 이십 등이라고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가 삼십 등까지 합격한다고 칠게요. 그러면 앞으로 열 명이 들어오는데 다 내 앞으로 온다 치더라도 삼십 등. 다 내 뒤면 이십 등이죠. 즉 나는 내 등수의 변동성이 이십에서 삼십 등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백 명 들어올 과인데 지금 삼십 명만 모의 지원을 하고 있고 내가 십 등이라면, 십 등이라면 여기서 삼십 등까지 합격한다. 제가 삼십 등까지 합격이라고 할게요. 칠십, 앞으로 들어올 칠십 명이 전부 내 위로 오면 망이죠. 그런데 다 내 뒤면 십 등이죠. 즉 얘는 십 등에서 몇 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? 팔십 등이에요. 훨씬 변동성이 큰 거예요. 즉 뭐냐면, 즉 뭐냐면 내가 소신 지원을 할 때, 소신 지원을 할 때는 오히려 조금밖에 안 들어와 있는 모의 지원 안 하고 있는 과를 써야 나한테 기회가 오는 거지. 이미 많이 지원하고 있는 곳을 쓰면 사실은 나한테 기회가 오지 않는다.